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업가치는 시가총액이 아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시가총액은 사업가치 혹은 어, 기업가치가 아닙니다. 시가총액은 어, 주주의 권한일 뿐인 거죠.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다시 쓰게 되면 자산이라는 거는 부채와 자본으로 이루어져 있고 우리가 얘기하는 이 시가총액은 자본에 속하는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회사의 이 모든 자산, 즉 회사의 모든 권리라고 할까요? 이것은 내 돈과 남의 돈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구하는 시가총액이라는 거는 자산과는 다르다, 혹은 기업 전체의 가치와는 다르다는 거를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어, 이거를 조금 더 다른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자, 우리가 흔히 multiple이라고도 부르는 P-value, PER, 피비알, 피에스알 등으로 어, 피이알이 동종업계가 십이다 해서 어, 그러면 우리가 당기순이익이 해당 기업이 백억이니까 백 곱하기 십 해서 어, 한 천억 정도면 적정 가치다 라는 이제 값을 구하게 되는데요. 이때 구하는 이 천억이라는 거는 시가총액이 맞죠. 그래서 P라는 것도 프라이스라는 뜻이고, 그래서 이게 맞는데, 어, 하나 유의할 점은 EV EBITDA 같은 경우에는 EV, EBITDA, 그래서 영, 상각전 영업이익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말로는 조금 다를 수 있겠지만, 그래서 여기서 구하는 이브이라는 거는 시가총액이 아니죠. 여기서는 사업가치를 얘기합니다. 사업가치는 기업가치를 뜻하는 거고요. 이 왼쪽에 있는 부분이요. 그래서 이브이 에비타를 통해서 EV EBITDA multiple을 통해서 나온 값은 예를 들어서 에비타가 백억이어서 동종업계를 봤더니 multiple이 십이더라. 그래서 천억을 구했잖아요. 그러면 이건 시가총액이 아니고 여기서 순부채가 예를 들어서 차입금과 거의 유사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차입금이 오백억이라고 하면 어, 시가총액은 오백억이구나. 혹은 차입금이, 더 정확히는 순차입금이 삼백억이라고 하면 시가총액은 칠백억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꼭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사업가치는 시가총액이 아니다. 이 개념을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현업에서도 많이 헷갈리시거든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당장 뭐 네이버 금융 같은 데 들어가셔서 그 회사의 재무 정보를 보시면 동종업계의 PER가 쭉 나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유한양행이라는 기업을 이제 검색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아마 뭐 정확한 이름들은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셀트리온 제약이나 아니면은 무슨 대우, 대웅제약 같은 애들의 PER가 예를 들어서 십오 배, 이십 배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겠죠. 그러면 유한양행이 예를 들어 당기순이익이 백억이다. 그러면 이 백억에다가 해당 다른 동종업계들의 그 PER 평균을 한번 구해보시면 예를 들어 십칠이 나왔잖아요. 그럼 십칠의 PER 곱하기 유한양행의 그 당기순이익을 곱해서 천칠백억 이렇게 구하시면 어, 이 회사의 적정 가치 시가총액이 얼만큼인지를 알 수 있어요. 이걸 다시 주식총액으로 나누게 되면 그 한 주당 얼마가 적정한지 혹은 어, 동종업계 기준으로 얼만큼인지를 알 수가 있는데 이브이 EBITDA 수치도 보통 나와 있거든요. 그럼 이브이 에비타를 구했을 때 이 값이랑 비교하게 되면은 틀립니다. 그래서 이브이 에비타를 통해서 multiple을 구하셨으면, multiple에 의해서 구하셨으면 거기서 그 회사의 순부채를 빼주시고 그거를 다시 전체를 주식수로 나눠주시면 이제 비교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로 적자 기업을 구할 때는 어, 약간의 적자면 이브이 에비타를 구할, 적용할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어, 이제 조금 더 이제 심화 버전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PER를 못 쓰는 기업은 어떤 경우냐면 당기순이익이 적자면 못 씁니다. 혹은 당기순이익이 너무 적으면 좀 이상하게 나오죠. 그래서 적, 영업이익이 보통은 뭐 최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상은 되어야 이제 PER를 적용했을 때 조금 이상하지 않은 숫자가 나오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적자가 조금 나온다거나 아니면 그 당기순이익이 굉장히 적은 경우에는 어, 이런 multiple 방식으로 하고 싶다, 굳이 하고 싶다 그러면 이브이 EBITDA 방식으로 하면 감가상각비가 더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이건 그 기본 정의에 의해서 이제 이자나 세금, 상각비가 다 더해지는 값이기 때문에 더 큰 값이 되죠. 그래서 적자 기업에 대해서 쓸 수 있고요. 근데 적자가 심한 예를 들어서 쿠팡 같은 기업이다. 어, 그러면 이제 매출액이나 아니면 다른 방법을 써야 되겠죠. 이런 방식을 쓰고 싶으면. 여기서 하나만 더 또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런 방식들은 상대가치 평가고요.
절대가치평가인 뭐 디씨에프나 아니면 배당 할인 방식이나 이런 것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종 업계 다른 기업들, 유사 기업들을 잘 선택하셔서 그걸 바탕으로 PER, PBR, PSR 등을 혹은 이브이에비타를 잘 쓰셔서 구하시되 이 사업가치와 시가총액 헷갈리지 않고 잘 하신 다음에 만약에 가능하시다면 절대가치를 구하는 방식인 DCF 방식으로 어, 그 기업의 가치를 구하셔서 좀 다각도에서 그 기업 가치를 보시면 더 정확하고 더 신중한 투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